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인 함수 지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 라고 했어요. 일단 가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관계를 만족한다 라고 했으면, 자, 지엑스식은 뭐라고 표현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를 양변 나눌 거예요. 단 나눌 때는 그 값이 영이 안 되는 선에서 나눌 수 있으니까, 자, 에프엑스가 영이 아닐 때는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거고, 에프엑스분의 x, x 플러스 삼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 어떤 함수값을 가지고 있겠지. 그죠? 자, 그리고 현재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들은, 자, 영이 된다고 하면 좌변이 영이 됐으니 우변도 결국 영이 돼야 돼서 영이나 마이너스 삼에 대해서밖에 얘기를 못 할 거야. 됐죠? 자, 그 다음 나조건은 볼게요. 지영이 일이다 라고 했으니 여기다 한번 영을 대입해 볼래요? 영을 대입해 보면 에프영은 영이 나오게 될 거야. 그죠? 아, 그러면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애들 중에서 일단 누가 있다? x는 영이라는 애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실제로 지영은 일이라고 했으니까 x가 영일 때는, 자, 그래서 x가 영일 때는 일이 됨을 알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 남은 숫자가 마이너스 삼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건 일단 써놓지는 않을게요. 자, 이런 상황이야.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일단은 보류를 해둡시다. 자, 그때 에프일이 자연수일 때 지의 최소값을 구하자 라고 했어. 자, 그럼 한번 생각해보자. 에프엑스는 분명 맨 처음에 뭐라 했냐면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근데 에프엑스가 에프영은 영이다라는 힌트가 나왔었으니까 사실 얘는 x로 묶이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요 식을 아예 다시 정리, 정리해 봅시다. 얘는 이렇게 볼 수가 있죠. x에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다 라고 놓을 수가 있죠. 에프엑스가 영이 되지 않는 선에서. 그리고 나머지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들 중에 일단 영이 있었고 나머지는 더 있을 수도 있다 정도라고 얘기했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뭐가 주었냐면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연속을 했으니 실제로 영에 대해서 극한이랑 함수값이 실제로 같아져야 되는 거죠. 즉 limit x는 영을 보냈을 때 영이 아닐 때가 이거인 거니까 x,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분의 x, x 플러스 삼, 얘가 함수값인 누구랑? 일, 얘랑 같아져야 된다라는 거지. 그럼 실제로 이제 계산해 보시면 약분하고 영 보내시면 b분의 삼이 일이 되면서 b가 얼마가 나오더라? 삼이 나오더라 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을 거야. b가 삼이 나왔으니 여기까지 됐어요. 삼. 자, 그러면 제가 여기를 보류해뒀잖아. 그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즉 분모가 영이 되는 순간이 영 말고 다른 게 있다라고 해보자. 즉 여기서 영이 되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얘가 영이 되는 어떤 실수가 존재한다고 하면 그 순간에 대해서도 뭐 해줘야 돼? 극한이 수렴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을 제외하고 또 다른 어떤 지점에서 만약에 분모가 영이 되는 순간이 존재한다 라고 하면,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순간이 존재한다 라고 하면, 그러면 실제로 여기 어떤 함수값이 나올 거고 이 함수값하고 또 극한값이 같아져야지 연속이 되겠죠. 그죠? 그럼 limit x가 알파로 갈 때 x, x 마이너스 알파, 왜냐면 알파를 근으로 가지고 있다 했으니까, 그리고 어떤 다른 식도 나오고 있을 거고 위에는 x, x 플러스 삼, 이 결과가 뭐랑 같아져야 된다? 베타랑 같아져야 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얘가 수렴을 해야 되는데 얘가 수렴을 하려면 분모의 영인자를 약분할 수 있는 애가 분자 쪽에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면 얘 제외하면 분자 쪽에서 약분할 수 있는 애는 그나마 x 플러스 삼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알파가 뭐인 경우? 알파가 마이너스 삼인 경우에 대해서는 실제로 커버해 줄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여기 다른 한 근 있잖아요. 그쵸? 그 다른 한 근은 뭐 감마라고 해볼게요. 이 다른 한 근에 대해서도 또 분모가 영이 되고 있으니 여기서 이제 x는 감마에 대해서도 어떤 함수값을 가지면서 극한값이 또 같아져야 연속의 조건이 만족이 될 거야. 근데 그때 봤을 때 같을 수가 없는 거지. 왜? 얘가 이미 커버를 해줬으면 남은 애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얘를 극한값을 수렴하도록 커버해줄 수 있는 애가 없다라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왜 모순이 생겼냐? 제가 영 말고 다른 실근이 존재한다라고 가정했기 때문에 모순이 생긴 거야. 됐죠? 그러면 얘는 결국 실근이 생기면 안 된다라는 거고, 자, 혹시나 이런 경우도 생각할 수 있으니까 선생님, 이게 중근이 된다면요? 아니면 얘가 가지고 있던 영을 근으로 가진다고 한다면요? 자, 영을 근으로 가진다 해도 현재 얘는 영인자가 하나밖에 없고 얘는 두 개 이상 있으니까 그러면 커버를 해줄 수가 없을 거고 극한값이 수렴하지 않을 거고, 자, 그리고 만약에 얘가 중근을 갖는다고 하면 이 중근을 또 다 약분할 수 있는 분자가 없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얘는 실근을 절대 가질 수가 없고 두 허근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판별식인 a제곱 마이너스 십이가 뭐가 돼야 돼? 음수가 돼야 되기 때문에 a 값은 문제에서 a 값이 주어지진 않았네요. 자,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보다는 크고 이 루트 삼보다는 작다라고 할 수 있을 거야. 근데 문제에서 맨 마지막에 에프 일이 자연수다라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럼 요게 에프엑스였으니까 에프 일은 얼마가 나오고 있어? 일 더하기 a 더하기 삼이 나오고 있어. 즉 a 플러스 사가 나오고 있는데 이 값이 자연수라며. 그럼 이 값이 자연수려면 a는 몇 이상인? 마이너스 삼 이상인 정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결국. 그죠? 자, 따라서 최종적인 범위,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a에 대한 최종적인 범위는 마이너스 삼 이상 이 루트 삼 미만인 정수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얘가 대략적으로 삼 점 얼마 얼마 하고 있으니까 a 값으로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삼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삼까지 다 될 수 있다라는 거지. 됐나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 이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자 했잖아. 영을 제외하고는 다 여기 있는 경우야, 결국. 그럼 이는 어디다 대입해? 요 식에다 대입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에프 이분의 이 곱하기 오, 십 이렇게 될 텐데 에프 이는 또 요 식에다가 이를 다 대입해 보시면 이 곱하기 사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삼, 좀만 정리해보면 이 에이 더하기 칠분의 오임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근데 a 값에다 뭐 대입할 거야? 아까 구해놨던 마이너스 삼부터 시작해서 삼까지 정수들을 대입할 수 있다라는 거고, 지 이, 이 값에 대한 최소값을 구하자 했으니까 일단 음수가 될 수는 없겠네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을 넣어도 양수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함수값은 음수가 될 수가 없어요, 현재. 그죠? 그럼 양수들 중에서 최소가 되려면 당연히 언제? 분모가 클 때를 얘기하고 있는 거지. 그럼 분모가 클 때 언제? a가 삼일 때니까 삼 대입해 보시면 최소값은 얼마가 나온다? 십삼분의 오가 답임을 알 수가 있는 거죠.